아니야, 수진아 좀만 뒤로 가.
안녕하세요.
오늘 뭐 먹으러 왔어요?
우리 팥빙수를 먹으러 왔어요. 말랑이를 갖고 왔지요. 말랑이를 갖고 아, 빨리 먹고 싶어요.
오레오 빙수 먹을 건가요?
네네. 네. 네, 네. 오레오 빙수. 엄마 아빠가 저기서 뭘 할지 찾고 있어요. 거기서 내가 우리 엄마 아빠예요. 뭐 이렇게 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말랑이를 갖고 왔어요.
빙수를 먹으러.
까까 참, 참 이상하네. 아, 우리다. 우리다. 아, 아. 엄마 빨리 먹어.
알겠어. 먹어보자. 야, 각자 먹을 만큼 덜으는 거야.
이거 발랑.
이거 높이 해갖고 약간 위에서 이렇게 찍어볼까?
이게 뭘까?
음, 약간 딴 거.
야, 먹어보자.
연유라고, 연유. 이거 뿌리면 엄청 더 달콤해져.
맛있게. 음.
조금만 넣어도 돼?
반만 넣어, 반만.
됐어.
됐어요. 오케이.
아, 그거는 아이스크림 돌려놔서 먹는 건가?
자, 섞어볼까 이제?
콘처럼?
잠깐만.
어, 조심해. 왠지 불안하다.
아.
우리 그냥 하나 먹을까?
엄마 이제 섞으자.
그래. 바꾸자. 오. 얘들아, 눈이 있어. 뒤집어 먹으면.
아, 그거는 너무 달아.
유 뒤집어봐, 예진아, 이제.
아, 너무 달아.
수진이도.
맛있다. 이거 먹을래.
아, 먹어. 이 같이 먹으면 더 맛있어.
아이스크림은 좀 천천히 녹여가면서 먹어야겠다.
아이스크림 빵빵 얼었어. 예진아, 여기 이렇게 뒤집어봐, 이렇게.
아.
하얀 눈이 나오지, 이렇게.
비상, 비상. 비상이다. 우와. 하얀 눈처럼 달콤한 우리 우 세상이 될 줄이야.
내 앞접시에다 놓고.
너무나 예쁘지. 하. 안녕. 난 백설공주야. <laughs>
어떤 맛인지 예진아 알려줘.
이게 음, 음,
어떤 맛인지 수진이가 여기 알려줘.
우유 맛. 약간 우유 맛이에요. 우유 맛. 초코 맛이에요.
오레오 맛 아니야?
뭐가 들어가?
오레오 맛?
오레오 맛이에요.
안에 뭐가 들어갔어요?
어, 시리얼. 아이스크림.
오레오 맛 아니야?
우유 아이스크림 시리얼.
그걸로 맛이 나오는 건가? 그걸로 맛이 나오는
응, 아이스크림. 음.
다 나눠서 수진이 빨리 줘.
나 수진이랑 반 나눠 먹을래. 수진이도. 수진이, 자.
응.
엄마. 은 조개. 아빠도 많이 먹어.
맛있어요?
아빠.
수진아?
한 그릇. 아!
고맙습니다.
이제 한 그릇 더.
맛있게 먹겠습니다.
섞어 먹어봐. 음.
이거 아이스크림에 눈을 올릴 거예요. 약간 맛있을 거야. 음.
음.
애들이 좋아할 맛이네.
달콤하네.
우리가 좋아할 맛이네.
음, 너네가 좋아할 맛이야. 달콤하네요.
음, 우리가 좋아할 맛이네요.
엄마도 초코가 땡겼는데 예진이가 잘 몰라가지고.
친구들. 그 다음에 어디 갈 거야?
그 다음에
고의 작품?
대전 미술관 갈 거예요.
반고
미술관?
미술을 보러 간대. 예진이 유치원에서 배웠다며. 배운 게 뭔데 말해봐.
응?
어떤 거 배웠어? 그 미술 작품들을 봤어?
음. 그 해바라기 접기, 그 해바라기 그리기, 음, 그 다음에, 음, 뭐 책 만들기, 감자 먹는 사람들 색칠하기, 거울, 음, 음, 뭐지, 자화상 그 거울가, 음, 자기를 그, 그 자화상 색칠하기, 그 다음에, 음, 뭐지, 노란지 색칠하기, 아몬드 것 색칠하기.
너가 얘기한 거 가면은 보겠다. 그지? 작품들.
그거 볼까?
아니야, 거기 대전에 가면은 지금 가면은 거기 그런 게 볼 수 있대.
엄마 그래?
응. 근데 다 있지는 않고 몇 개만 있어.
응? 봐봐.
근데 해바라기는 없대.
맞아.
그래도 괜찮아?
응.
음, 뭐가 있어?
음, 유명한 거 한번 시켜볼게. 별이 빛나는 밤에 있거든. 근데 그거
응. 별이 빛나는 밤이라고? 어, 그거 나 제일 좋아하는 거네.
그치? 엄마도 그거 제일 좋아하는데 그거 없대. 너무 귀한 작품이라 못 가지고 왔나 봐.
근데 이거 가지고 갈 수도 있어?
아니, 우리가 가져가는 게 아니라 전시하는 거 보는 거야.
엄마, 근데 진짜 방구에 죽었어?
응.
왜?
나이가 들어서.
이걸 여기다 뿌려 먹으면 맛.
추워? 추우면 말해, 얘들아.
응?
담요 갖다 줄게. 혜진이 추워? 잘 먹네.
밑에 돌리는 것 같아.
혜지 있나?
응. 그치?
엄마, 나 선생님이랑 같이 안 갈래.
엄마랑 가야 되네. 엄마랑 들어가자. 선생님이랑 안 들어가.
물이 맛있네.
물이 맛있다고.
무슨 물, 뭐 섞은 물인데?
레몬? 오, 거의 다 먹어.
제가 다 먹었어요.
한숨이 지금 졸린데 지금 먹고. 수지야, 너 솔직히 졸리지?
먹고 자자.
차에서 가는 길에 좀 자. 가서 노, 또 놀아야지.
응?
가서 또 미술 전시 봐야지.
나 욕심쟁이.
아니면 나는 이거는 미니로 시켜주고
나 혼자 이만큼 먹었다.
그것도 돼?
미니로 먹는 거야.
아, 그럴걸.
얘도 둘이 같이 그것도 하나 먹고 우리 거 하나 시켜줘.
그럴걸. 아니, 내 차이가 어디?
근데 이것도 맛있네.
그치, 은근히 이게 엄청 달지도 않고.
과자.
그냥 과자랑 얼음 우유랑. 그냥 집에서 갈아가지고 먹어도 되겠다. 진짜 이 과자가
근데 이게 문제야. 이 빙수 이 우유로 해갖고 이렇게 얇게 갈려 나오는 거. 요거만 있으면 사실
손으로 막 비비면 되지. 공개로. 뚜들뚜들.
얼음을?
아, 얼음 말고 과자.
아니, 그러니까 이 얼음이 문제야.
어. 그리고 이 얼음은 못 만들걸? 집에서.
왜냐하면 나는
이렇게 나오는 기계가 있어야 돼.
그냥
울지마.
정신이 어디 가요?
지금 안드로메다 가고 있어 지금. 졸려서 지금.
다 먹었어, 다 먹었어. 싹싹 먹어봐.
입 한번 닦아줘 물티슈. 일라 너 물티슈 한번 닦고 물 한번 먹어야 돼 이거. 너 차에서 백 퍼센트 잘 것 같으니까 물 오물오물하고 뭐 삼켜.
물 한 번 먹어. 그래야 이빨 안 아프지. 이 닦고.
어, 여보 이거 갖다 줘?
우와, 초코.
초코우유가 되네.
보리차물이야?
아니?
보리차물인데.
그래? 맛이 어때? 보리차물 맛이 나?
진짜 나 물 좋아하는데.
커피 한 잔을 먹을까 말까? 맞아.
아니야. 맞아, 뭔가 이런 거. 맞아, 안 돼. 휴지도. 그러니까 물티슈.
물티슈 여기.
휴지.
틀렸어요?
이거 이름이 진짜 가짜야.
예진아 어때? 너무 맛있었어?
너무 이게 다 맛있어.
아, 이거 마지막 거 다 쏟을래.
어.
맞다. 와, 너무 맛있다. 와, 너무 맛있어.
딸기 빙수보다 이게 더 맛있어?
훨씬 맛있어.
그래? 다음에 또 먹으러 오자.
뭐가 있으면 누나 뭐가 있으면
이건 어디다 묻어? 그거 묻었어? 다리 오므리.
누나 뭐가 있으면 잘 먹어.
<laughs>
누나 뭐가 있으면 이걸로 다.
입, 어, 입도, 입 먼저 닦고. 물티슈 더 갖다 줘. 입도 한번 닦아주고. 그렇지, 됐어.
뚜루루 뚜루루.